레벨 2 240페이지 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알맞은 것을 보기에서 골라 넣으세요. 답이 두 개가 될 수도 있음. Can은 할 수 있다는 능력과 해도 좋다는 허락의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 May는 뭐뭐일 거라는 추측과 허락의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t는 해야만 한다라는 강한 의무와 그리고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두 가지 뜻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Don't have to는 할 필요가 없다 라고 해석이 되면서 don't need to와 그리고 need not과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음을 기억 먼저 해주세요. 1번 He never cleans his room. 그는 그의 방을 결코 청소하지 않아. 그래서 더러움이 틀림이 없어 라고 사용을 해야겠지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라는 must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 Tomorrow is a Saturday. 내일은 토요일이야. 그래서 우리는 내일 학교에 갈 필요가 없어. You don't have to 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5번 너는 stay here, 여기에 머무를 거야. Another day if you want. 너가 원한다면 다음 날에도 여기에 머무를 수 있어 라는 허락을 나타내기 때문에 can과 may 둘 다 사용 가능합니다.